한의에서는 이 꿀을 백 밀리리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속을 편하게 하고 위장 기능을 돕고 피로회복, 면역력, 특히 어디에 좋냐? 마른 기관지를 좀 촉촉하게 해서 천식이라든지 기침, 가래 있을 때 기관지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꿀에 요거를 넣어 드시게 되면 보약이 됩니다. 꿀하고 환상 콤비, 꿀궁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마늘입니다. 꿀마늘? 빙고. 만드는 방법은 정말 초간단. 마늘 살짝 쪄서 꿀 넣고 끝. 근데 마늘 찌는 방법, 익히는 방법으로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리는 거, 뭐 에어프라이어에서 한 십 분 정도, 아니면 프라이팬 중불로 덮다가 불 끄고 여열로 십 분 뜸 들이는 거, 그런 방법이 있다 말씀드렸어요. 실제로 마늘 오일이나 마늘 추출물이 이런 약으로 쓰이기도 해요. 영양제 같은. 여러분들 뭐 익히 알고 계시는 써땡땡 혈액순환 개선제잖아요. 또 뭐 아로나민 땡땡 피로회복 영양제잖아요. 삐콤 땡 요런 거에도 성분표를 보면 마늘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 혈액순환 항염증 작용으로 의약품으로도 활용되는구나 하실 겁니다. 식재료 중에 심혈관 건강을 위해서 딱 하나만 추천해줘 한다면 저는 마늘 추천해 드린다는 말씀 드렸어요. 두 번째, 무입니다. 무하고 꿀? 무꿀즙이네? 빙고! 이미 채널H에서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린 바가 있어요. 정말 많은 분들, 뭐 몇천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거든요. 무꿀즙은 기침 가래의 명약이구나. 댓글들 보면 어머, 무꿀즙 기침 가래의 명약 맞나 봐요. 신기하게 마른 기침이 없어졌어요. 나 그거 먹고 속이 편해졌어요. 많은 댓글 달아주셨어요. 무꿀즙, 말 그대로 무를 꿀에 재워서 먹는 거죠. 초간단입니다. 만드는 방법도. 기침 가래 천연 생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인과 아이들 감기 막바지에 기침 안 떨어진다, 뭐 속이 너무 더부룩하고 소화력은 소화력대로 너무 떨어진다, 요럴 때 활용해 보세요. 무의 매운맛을 내는 시니그린 성분이 점막을 자극해서 점액 분비를 활성화시키고 이 기관지 점막에 탁 들러붙어 있던 가래를 묽게 만들어서 쉽게 뱉어낼 수 있도록 합니다. 무만 그러냐? 꿀도 전통적으로 기침에 많이 써왔어요. 실제로 이 꿀이 기침에 효과적이다, 이런 연구 결과들도 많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 연구팀이 감기 환자 천칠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인데, 꿀을 먹은 환자는 감기 치료에 사용되는 디펜히드라민이라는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한 환자보다 기침의 빈도 정도가 개선이 되었고, 꿀 자주 먹은 환자는 그렇지 않은 환자보다 감기 증상이 빨리 완화됐다, 이런 결과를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무하고 꿀의 조합이 강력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네요. 세 번째, 계피입니다. 계피하고 꿀? 어떻게 먹어? 계피 꿀 차로 드시면 참 좋아요. 손발 차고 배가 차고 냉체질이다 하시는 분들, 이 계피 꿀차는 그야말로 겨울철 천연 난로다 생각하셔야 돼요. 냉증, 혈액순환, 으실으실 감기 기운 있을 때, 몸살 감기 같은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한 잔 탁 마시고 나면 콧잔등에 땀이 싹 막, 어, 혈액순환 잘 되는 것 같아, 열이 돌아 하실 거예요. 계피는 온리약, 속을 따뜻하게 하는 약성을 가지고 있어요. 온신장양이라고도 하는데 무슨 말이냐? 부족한 양기를 쫙 끌어올려서 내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냉기를 없애준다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는 게 계피고, 실제로 정말 많은 처방에 사용되는 약재가 바로 계피입니다. 그러니까 아궁이처럼 내 몸을 좀 이렇게 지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서 손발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내가 감기가 올랑말랑한다, 몸이 으슬으슬 하잖아요. 이때 이 계피가루 꿀하고 함께 차로 드세요. 진통작용도 있어요. 생리통, 특히 냉증으로 해서 근육이 자주 긴장이 되고 뭉치고 관절통에 효과적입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내가 당뇨인이다 그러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니, 계피는 당뇨에 좋다고 들었는데 계피가 당뇨 환자 혈당을 낮춰주고 또 콜레스테롤에 효과가 있다고 들어서 계피를 차로 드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저도 채널H 영상에서 당뇨로 고생하신 분이라든지 당뇨가 올까 걱정되시는 분이라면 어, 카시아 계피를 좀 차로 드시는 것도 추천한 바가 있어요. 어떻게 찾느냐? H 검색하시면 됩니다. H 계피 이렇게 검색하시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렸어요. 이 카시아 계피의 혈당 조절 효과에 대해서는 이 카시아 계피로 진행한 연구들을 모아서 분석한 메타 논문으로 강의드린 바가 있습니다. 카시아 계피의 주요 성분이죠. cinnamic aldehyde는 당뇨의 공복 혈당을 개선시켰고 포도당 수용체의 활성을 증가시켜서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시키는 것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나는 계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다. 그럼 H 계피 이렇게 검색하시면 좋고, 사실 시나몬하고 카시아 계피의 차이점이라든지 주의할 점, 또 섭취법 자세히 제가 알려드렸거든요. 카시아 계피는 약성이 강해요. 대신에 내가 그 전문 지식을 가지고 섭취하고 그 가이드라인을 지켜야 되는 약초가 바로 카시아 계피거든요. 카시아 계피의 쿠마린 때문에 논란이 많은데 어, 제가 말씀드릴게요. 각종 효능에 대한 연구 자료는 카시아 계피의 것을 인용을 하면서 정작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이 많다는 것만을 강조해가지고 그것보다 안전한 실론 시나몬을 권한다, 이런 판매 전략은 전 잘못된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맛과 풍미가 아니라 내가 좀 효과를 보기 위해서 먹는다고 한다면 사용 지침을 잘 따라서 카시아 계피를 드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편하게 장기적으로 내가 규칙적으로 계피를 먹어야겠어, 그럼 실론 시나몬을 먹는 게 안전하죠. 그런 것들을 자세히 알려드렸으니까 H 계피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좀 주의할 거는 꿀 때문에요. 내가 좀 당뇨가 있다, 근데 꿀 먹어도 되냐 안 되냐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뭐 꿀은 설탕에 비해서 좀 혈당을 덜 올리기 때문에 당뇨인에게 되게 좋다 이렇게 칭송되는 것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당뇨인 중에서는 꿀은 큰 망설임 없이 그냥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설탕보다 지아이 지수 낮습니다. 그런데 정말 당뇨인에게 설탕은 나쁘고 꿀은 좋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아이 지수표를 보면 백설탕은 지아이 지수가 백구, 물론 꿀은 백설탕보다는 낮아요. 칠십사. 하지만 보통 학회에서는 지아이 지수가 육십을 넘는 것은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육십보다 낮은 지아이 그룹이 올리고당, 뭐 현미조청, 비정제 설탕 사십칠로 가장 낮습니다. 그래서 뭐 생강청을 할 때도 가급적이면 설탕 안 쓰고 비정제 원당을 쓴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아, 내가 당뇨가 있다. 그럼 꿀도 아주 안전하지만은 않구나. 네, 조금 주의해서 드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식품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마늘, 꿀마늘이죠. 면역력에 좋고, 두 번째 무, 기침가래에 좋고, 세 번째 계피, 혈액순환, 수족냉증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꿀하고 마늘, 꿀하고 무, 꿀계피, 꿀조합이구나. 옳게 알고 미리 준비하는 해밀레 정신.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